공부를 그만두면 제가 더 힘들고 불행해질 것 같았어요.
우리는 구걸하지 않아. 당당한 방송이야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<laughs> 나의 탈출구는 오직 합격이다.
네.
아, 멋지다.
저는 공부를 되게 하기 싫어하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. 내가 이거를 떨어지면 내년 1년 공부를 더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더 이 악물고 지금 할 때 열심히 했던 것도 있고요. 그리고 공부를 정말로 하기 싫을 때 제가 했던 생각인데, 지금 내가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힘들지만 공부를 그러면은 그만두는 선지가 있고 계속하는 선지가 있잖아요. 근데 공부를 그만두면 제가 더 힘들고 불행해질 것 같았어요. 실패감도 젖을고 절망감도 있을 거고 또 이제 다른 진로를 알아봐야 돼서 막막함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면 정말 모순적인데 제가 지금 공부를 많이 해서 힘듦에도 불구하고 공부를 더 하는 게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제가 행복해지는 제일 좋은 수인 거예요. 네, 그래가지고 이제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. 잘 생각을 해보시면 모순적이게도 공부를 더 해서 더 힘들어지는 게 나중에는 더 행복해지는 방법이라는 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사실 수험생은 공부가 안 되면 더 불행해요. 노량진의 PC방에 앉아있는 애들 행복해서 앉아있는 게 아니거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그럼 갈 데가 없어서 앉아있는 거예요.
가시방석이에요, 다들.
그쵸, 그쵸. 그쵸.
현실을 도피하고 싶은데 합격은 못할 것 같고 책상에 앉아있으면 우울하고 도피하는 거죠.
네네, 맞아요.
그렇죠.
마음이 절대 편하지 않아요.
네.
지금 수험생들이 마음을 못 잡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테고 사실 마음을 잡아야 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러 가지 심적으로도 그렇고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어려운 시기인데 한 말씀 해주시죠.
네네. 네네.
따뜻한 한마디.
아, 지금 사실 좀 되게 불안하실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게 시험이 밀리면 다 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만 더 공부하고 합격하고 이제 놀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험이 밀려가지고 공부를 더 해야 되니까 실망을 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이제 얼마 전까지 수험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런 어려움에 대해서 100% 공감할 수 있거든요. 되게 위로 안 되시겠지만 정말 좀 위로를 드리고 싶고, 긍정적이지 않은 상황이지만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본인이 이제 두세 문제 차이로 떨어지실 분들이 지금 공부를 해서 합격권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점에서 좀 약간 긍정적이기도 하고, 다른 측면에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제 코스피 지수가 막 떨어지기도 하고 경기 불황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잖아요. 그런 시기 이후에는 이제 공시생들이 좀 많이 몰려요. 공무원이란 직업의 성격상 방송을, 네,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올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합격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, 내년에는 새로 진입하신 분들보다는 좀 더 위에 서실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, 물론 긍정적이지 않지만 최대한 긍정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용기를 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
기업의 기회가 줄어드니까.
야, 생각지도 못한 접근법 역시 경제학부.
생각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제 얼마 안 남은 시간 동안 정말로 열심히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 안정권에 들어서 그때 이후로는 이제 노셔도 되거든요. 저도 이제 채점하고 나서 안정권 들었다 싶은 딱 그 다음 날에 바로 이제 신나게 놀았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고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수험생 여러분, 이 시기를 우리 다 같이
음.
네.
잘 극복해 나가자고요. 지혜롭게, 그렇죠?
네, 맞아요. 네.
위기를 또 기회로,
기회로.
네, 맞아요.
그렇죠? 네.
저도 한마디만 요새 좀 불안하실 텐데 본인만의 디데이를 만드세요. 본인만의 디데이를 만들고 그 디데이에 맞춰서 계획을 세워서 충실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. 네.
보통의 사람들은 불안한 시기에 불안감에 휩쓸리거든요. 중심을 잡는 사람만이 그 불안함 시기에 기회를 잡을 수 있을
그렇죠.
맞아요.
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끝날 때까지.
끝난 게 아니다.
끝난 게 아니다.
안녕.